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착한샌디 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또 찍어보는데 바로 여기서 콜트로 어, 요가젯으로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파워 제가 둘 다 모았고요. 몇 개월 전에. 그리고 벌써 이천이십일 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벌써 이- 그렇게 세월이 빨리 갔네요. 저도 그렇게 나이가 많지는 않은데 넌 또 뭐야? 아니, 에드거가 더 트롤이야. 제시는 겁나 좋아. 근데 제시 뭐하니? 왜 가만히 있니? 합체해야지, 합체. 제시 이거 궁만 있으면 진짜 사기거든요? 제시한테 궁 좀 쳐줘야겠다. 아니다, 이건 내가 때린다. 제시 궁극기 있으면 바로 금고에다가 깔아가지고 데미지 왕창 줄 수 있는데 레벨이 심지어 가만히 있어. 에드거 파워큐브 있어야 사기인데요, 그거는. 에드거는. 에드거야. 제시 어디가, 어, 저기 있다. 콜트 겁나 좋아합니다. 콜트 좋아요, 이거. 콜트 그냥 초반에는 완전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어, 벽 부쉈다. 트롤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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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로봇 에임 봐라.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엠버보단 좋구나, 콜트가. 안녕, 콜트 데미지 이거 오백사거든요? 한 여섯 개 날라가나? 오, 육, 삼십. 한 삼천, 아, 어, 잠깐만, 나. 한 삼천 데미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제시 가젯은 있구나. 분노의 콜트 갑니다. 분노의 콜트. 얜 또 왜 싫어요만 누르고 안, 얜 다 부숴. 근데도 안 죽습니다. 제시! 가젯 쓰면서 마무로다가 마무리! 저 사람 날아가면서 콜트 웃는 거 웃깁니다. 와, 드디어 백 토큰 받았고요. 너무 좋아요. 육십오 되면 뭐 받지? 메가 상자 한 개 주나? 제발! 오! 진짜, 진짜 준다고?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 상자. 제발 트롤만 안 나. 어, 잠깐만요. 이거 실판인가? 왜 하이스트지? 이거 실판인가? 내 트로피가, 아, 하이스트 아니구나. 이거. 뭔 맵이야? 아니, 제가 지금 로보럼블을 하려고 그러면 로보럼블 끝났나요? 벌써? 안 돼. 로보럼블 끝나면 안 돼.
아니, 콜트로 로브럼블 하려고 했거든요? 저분들도 지금 로브럼블 하려고 온 것 같은데? 아닌가? 뭐지? 저 셸리분 저거 로브럼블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아닌가? 저 모르겠는데 로브럼블인 어! 아, 방심하다가 죽었다. 네 개 뺏겼다. 죄송합니다. 제가 트롤을 해버렸어요. 가자. 리코는 뭐 잼을 안 먹었네. 괜찮고. 심지어 가젯도 잘못 들고 왔어. 어, 저 뭐야, 저. 오. 저 브록, 브록 뭔데? 어, 어. 피했죠? 브록 에임 뭐? 죽으시다. 어? 셸리야, 내 가젯. 아, 가젯을, 어, 잠깐만, 나 궁 날렸어. 괜찮아. 아, 잠깐만요. 쟤는 죽어도 되겠네요, 저는. 자, 그냥 어그로만 잘 끌어주면. 죽지마, 리코야. 가자! 빠바바바바 하면서 이겨주고. 토큰. 아이, 노브럼블 진짜 끝났나? 어, 이거 트로피 맵이었네. 트로피 맵이었어, 이거. 졌으면 안 됐어, 이거. 트로피 맵이었어. 오, 대박. 잼그랩에서 이런 뭐 빠바바바바바 이런 아케이드 소리? 아케이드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런 소리가 나는 있는 맵은 몰랐는데. 어, 잠깐만요. 러프스 뭐냐고. 체력 채워준다고. 너무 좋아. 와, 체력 뭔데 이거 러프스. 아, 러프스 너무 좋아요. 막 때려. 이거 체력 계속 채우잖아 이거. 심지어 러프스 스타퍼 가젯도 있네, 가젯. 이걸로 해주면서 고기방패 좀 해줍니다. 러프스 좋아. 제 체력이 어느덧 사천팔백, 사천구백, 사천오백사십, 칠십, 오천 돌파! 오, 만 이천, 삼만 이천, 아. 이거였구나. 난 러프스 체력이 삼만 이천 되는 줄 알았어요. 같이 가. 어딘 로보 저기 있네요. 로보 보스도 어, 금방 죽을 겁니다, 이제. 그런데 저 빨간 거 너무 싫어, 저 쪼꼬미. 총도 싫은데 저 쪼꼬미는 더 싫, 살리면 내 체력 초기화 되기 싫어. 아, 러프스야, 가자. 좀 제대로 썼고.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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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콜, 아, 맥콜이래. 콜! 안 돼, 고기방패, 고기방패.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칠 레벨인데 이분들 모두 어, 다 스타파워를 가지고 있으시네요. 전 제시 스타파워가 없습니다. 어, 레벨도 낮아. 어, 빨리 이거 끝내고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끝낼게요. 보스야 빨리 좀 나와. 보스야 빨리 나와. 나 빨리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 빨리 끝내고 메가. 야, 아, 셸리님이 궁을 좀 쓰셨네요. 어. 햄 궁을 좀 여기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 써주고, 써지래 써주고. 나 여기서 트롤한 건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셸리님 어디 가세요? 일로 와서 힐 좀, 힐 좀 받으세요. 힐 받으시라고. 잠깐만. 아, 나 가전 못 썼다. 망했다. 끝. 갑니다. 로보럼블 포기합니다. 못 깨겠노? 불? 불 좋나 여기서? 비가, 비랑 브로콜리가 있는데 여기서 불이 활약을 할 수 있을까요? 비랑 브로콜리. 아, 페니, 페니, 아! 와, 페니 데미지 센데? 페니 가지고 있네요. 망할. 불, 불이 활약을 못해요. 그런데 아, 아, 아니, 불. 근데 여기 불을 고른 것도 신기하다 진짜. 트로피 낮아 보이지는. 잠깐만요. 아니, 상대방 다 스타포 했는데 우리 팀 뭐냐고. 아니, 이거 너무 불리한 거 아니냐고. 아니, 스타파워. 우리 팀 스타파워가 없어요. 심지어 브로콜리 과자 날렸어 우리 팀. 아, 아, 내 트로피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아니면 여섯 개 깎이는데 이거. 아, 아니 심지어 극딜이야 상대방. 아, 어, 아니, 바이. 마지막으로 메가 상자 한 개 진짜 너무 까고 싶으니까 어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발 이런. 아, 아니야, 상권이랑 잘못했어. 아니 미스터 피야 거기다 놓으면 어떡해요. 아, 심지어 엠즈를 못 먹혔어. 아, 나, 나 미스터 피 엘프리모. 아니 진짜. 엠즈야 제발 제발 방해하지 마. 아니.
안돼. 뜨아! 슈퍼맨 변신하고 가젯을 세 개 다 써버렸네. 서지 이제 아니, 아니 여기서 왜 여기서 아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바로 승리해버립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메가 상자 나오나요 여러분들? 삼십, 삼십 제발. 아니 여덟 개! 아니 모티스 왜 이렇게 세? 아 스타퍼. 심지어 우리 팀 에드거입니다. 에드거. 아 망했다. 아 콜트 저 뭐냐? 지우렉이 뭔데? 잠깐만. 자 서지가 거의 팔 비트급으로 느리거든. 아, 아 내놓! 괜찮아, 공간 있어. 헐, 내가 넣은 거 아니야. 지우렉이, 지우렉이님이 넣으셨어요. 그리고 제가 순간이동을 어, 좀 아니다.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이 기세를 몰아서 패스. 아, 아, 이동속도 돌아가지고 내가 넣어버리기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 드디어 메가 상자를 깝니다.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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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만 있잖아. 고생했어. 제발 제발. 밥 빰 딴딴딴.